여러분 안녕하세요. 서울경제신문 뉴욕 특파원 김영필입니다. 오늘은 증시가 혼조세를 보였습니다. 전반적으로 골드만삭스의 오늘 실적이 좀 안 좋았거든요. 그런 부분이 조금 있어서 다우에 좀 많이 부담을 줬고요. 이제 다보스포럼, 스위스에서 열리고 있는 다보스포럼, 여기서 좀 거시경제 관련 좀 얘기들이 좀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3분 월스트리트에서는 다보스 포럼에서 나왔던 얘기들, 그리고 골드만삭스, 그리고 실적 전망, 그리고 증시에 좀 앞으로 어떻게 될지 관련 내용을 한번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3분 월스트리트 제목은 좀 이렇게 꼽아봤습니다. 인플레 둔화에 눈이 멀면 안 된다. 좀 조심해야 된다, 이런 뜻이겠죠. 그리고 골드만삭스의 실적이 지난해 4분기 실적이 10년여 만에 최악이다. 어닝 미스를 좀 10년여 만에 가장 큰 폭으로 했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골드만삭스 데이비드 솔로몬 CEO인데요. 오늘이 생일이라고 합니다. <laughs> 예, 그래서 생일날 10여 년 만에 최악의 실적을 내놨다고 월스트리트저널이 조금 비꼬아서 기사를 냈습니다. 그래서 본격적인 방송 시작하기 전에 오늘 찾아주신 분들 인사 한번 드릴게요. 우정현님 반갑습니다. 이종옥님, 신영기님, 내맘신쿵님, 럭키림님, 꽃기호형님 모두 감사하고요. 또 서장원님, 흰님, 라이언데디님, 예, 저 잘 있습니다. 라이언데디님도 안녕하시죠? 예, 그리고 CJ님 다들 감사합니다. 아침 일찍 또 찾아주셔서 감사하고요. 3분 월스트리트 본격적으로 좀 출발해 보겠습니다. 오늘 나스닥 지수 보시면 나스닥만 오늘 조금 올랐습니다. 그리고 S&P 500, 다우는 하락했고요. 다우는 좀 많이 하락했습니다. 그 중에 상당 부분이 골드만삭스 하락분이 반영이 된 거예요. 나스닥 지수 보시면요. 오늘 계속 왔다 갔다 했습니다. 사실 나스닥 지수도 결국 상승 마감했지만 장 개장 후에 하락했다가 올랐다가 또 떨어졌다가 상승했다 하락했다가 뭐 계속 왔다 갔다 했어요. 올라갔을 때도 많이 떨어졌을 때도 있었고 다시 또 내려갔다가 막판에 조금 더 오르면서 상승 마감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골드만삭스의 어닝 미스 좀 크죠. 이게 이제 좀 다우지수 전반에 조금 부담을 줬고요. 10년 만기 국채금리 요거는 오전에는 좀 올랐다가 뉴욕 제조업 지수, 엠파이어 스테이트 제조업 지수에 좀 하락했다가 이제 한국 시간 오늘 아침이죠. 한국과 이제 일본이 시간대가 같으니까 오늘 이제 BOJ의 이제 통화정책 결과가 나오는데 그게 좀 매파적으로 나올까봐 그걸 좀 경계하면서 좀 올랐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국채금리는 좀 오락가락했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달러 인덱스도 오늘 좀 많이 밀렸습니다. 10년물 국채 좀 이제 그런 이제 흐름이 있다는 거, 요 흐름을 잘 아시면 좋겠습니다. 사실 BOJ 오늘 이제 나올 거, 그거는 좀 저희는 이제 미국 시간은 밤이니까 제가 밤까지 못 챙기겠지만 그건 좀 한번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어떻게 나오는지. 자, 그래서 이제 오늘은 다보스 포럼에서도 뭐 여러분들 뭐 많은 유명한 분들 많이 나오니까 여기서 어떤 얘기들이 나왔는지 그 내용부터 한번 같이 한번 보시죠. 오늘 제가 이제 간단하게 좀 정리를 해본 건데 이렇습니다. 이제 다보스 포럼에서 인플레이션이랑 이제 경기 관련 경고들 조금 나왔는데 같이 한번 보시죠. 랄프 하머스 이제 UBS CEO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인플레 하락하는 게 좀 트렌드로 나타나기 전까지는 좀 조심할 필요가 있겠다. 미국과 유럽의 인플레이션이 좀 돌아오고 있다. 뭐 이제 항목별로 뭐 부분별로 하는 얘기겠지만 어쨌든 좀 이렇게 조심할 필요가 있겠다. 그런 얘기고, 빌 윈터스 스탠다드 차타드 CEO는 인플레가 아직 끝나지 않았다. 노동시장이 강해서 연준이 할 일이 조금 더 있을 것이다. 그래서 좀 인플레가 둔화한다고 아니면 연준이 금리 인상을 중단한다고 섣불리 막 이렇게 좋아할 일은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유니레버는 여러분들 잘 아실까요? 유니레버 이제 다국적 기업이죠. 뭐 생활용품 이런 거 파는 곳인데 CEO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비용 인플레, 그러니까 이제 비용 측면에서 인플레 압력이 여전하다. 자기들은 이제 뭐 물건을 중간에서 물건을 사서 중간재를 사서 또 이제 뭐 제품을 만들어서 파는 소비재 기업이니까 비용 인플레 압력이 여전하다. 그래서 인플레이션은 피크일 수도 있지만 가격은 아직 피크가 아닐 수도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게 두 개가 어떤 좀 차이가 있냐면요. 지금 이제 그 전체적으로 그 인플레이션은 피크를 쳤다는 좀 징후가 조금 나타나고 있죠. 전반적으로 이제 인플레이션은 피크인데, 그래서 하지만 이제 가격 부분 이건 왜 그러냐면 기업들이 지금 가격 즉 인상 요인을 좀 그동안 좀 흡수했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그 부분을 지금 실적이 악화하고 경기가 좀 더 나빠지면 가격이 좀 더 전가하려고 할 수 있겠죠. 물론 이제 경기 둔화 때문에 전부 다 전가할 수는 없을 수도 있겠지만 가격 정책은 조금 더 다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은 아직 피크가 아닌 것 같다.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 얘기는 조금 더 나중에 조금 더 시간이 지나서라도 가격이 올라갈 수 있다. 이런 뜻이겠죠. 그래서 이런 리스크 요인들이 좀 있다는 거. 그 인플레이션이 아직 다 끝난 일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좀 조심할 필요가 있겠다. 그런 얘기가 전반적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씩 좀 짚어보면요. 랄프 하머스 UBS CEO죠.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트렌드 나타나기 전에는 조심해야 한다. 그리고 빌 윈터스 CEO, 제가 아까 전해드렸던 내용들이고요.
연준이 몇 번 금리를 더 올린 다음에 상황을 지켜볼 것으로 생각한다. 한 두 번, 세 번 뭐 이 정도 더 올리고 상황을 지켜볼 수 있을 것이다. 그런 얘기고요. 윈터스 CEO는 이런 얘기를 좀 했습니다. 중국의 경제활동 재개가 글로벌 경제에 도움이 될 수는 있지만 인플레이션 압력이 조금 더 지속한다는 의미도 될 수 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제가 이제 설명드리지만 중국의 경제활동 재개는 두 가지, 조금 더 뭐 하나 더 설명드릴 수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크게는 두 가지예요. 하나는 공급망 문제가 좀 풀리기 때문에 디스인플레이션, 즉 물가 하락 요인이 긍정적인 측면에서는 있고요. 좀 이제 부정적인 요인으로는 수요가 증가할 테니까 인플레이션 요인이 있습니다. 추가로 이제 경제활동 재개로 전염 속도가 확실하게 확 커진다면 그건 또 다시 글로벌 경제 침체 요인이 될 수도 있겠죠. 다시 락다운이나 이런 부분도 있을 수도 있고 오히려 그건 또 이제 인플레이션을 가중시키는 측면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물가 하락 요인과 상승 요인이 같이 있다는 거. 하지만 이제 스탠다드 차타드는 후자에 좀 무게를 두고 있다. 이런 걸 보시면 되겠습니다. 유니레버도 이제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 그대로고요. 이제 밥 미셸, JP모건 이제 자산운용의 이제 CIO거든요. 이분 얘기를 조금 이제 제가 조금 더 짚어볼게요. 이제 기본 가정은 2월과 3월에 금리를 인상한 뒤 일시 중단하고 올해 후반에 경기 침체가 되는 게 자기의 기본 가정이다. 요거는 뭐 그동안 뭐 월가에서 많이 나왔던 내용이니까 그걸 뭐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추가로 이제 지속적으로 낮은 실업률, 그리고 임금 상승, 그 다음에 중국 경제 재개로 인해서 2023년 말에 연준이 금리 인상을 재개할 가능성이 있다. 이 부분이 조금 중요하겠습니다. 예. 밥 미셸은 좀 이렇게 조금 더 신중하게 보고 있다는 점, 신중하게 보고 있다는 점, 이게 중요할 수 있겠어요. 2023년 말에 금리 인상을 재개할 수 있다. 금리 인상 재개 같은 경우에는 시장의 파급력이 엄청나겠죠. 그래서 이제 밥 미셸의 생각은 이렇습니다. 이 부분을 조금 더 보실 필요가 있어요. 문제는 임금이 떨어지기 전에는 인플레이션이 내려가지 않는다. 그리고 실업률이 상승하기 전까지는 임금은 내려가지 않으며 경기 침체가 아니면 실업률은 상승하지 않는다. 이 얘기가 무슨 말이냐면 제가 밑에 제가 이제 좀 화살표로 정리를 해놨는데 경기 침체가 있어야 실업률이 상승하고 실업률이 상승해야 임금이 하락하며 그래야 인플레이션이 둔화한다. 이게 밥 미셸의 생각입니다. 계속 나오는 얘기지만 결과적으로는 인플레이션이 지금 떨어지려면 임금이 둔화해야 되고, 거꾸로 말씀드립니다. 인플레이션이 둔화하려면 임금이 둔화해야 되고 임금이 둔화하려면 결국은 실업률이 올라가야 된다. 실업률이 올라가려면 결국 침체가 와야 될 것이다. 이런 논리입니다.
이제 그거를 거꾸로 설명하면 이렇게 침체, 경기 침체가 와야 실업률 상승하고 그래야 임금이 하락하며 그래야 인플레이션이 둔화한다. 이런 논리 배경을 가지고 이제 얘기를 한 거죠. 그래서 거꾸로 보면 어쨌든 임금 하락이 없이는 인플레이션 둔화가 불가피하고 인플레이션이 둔화가 안 되고 임금 하락이 있으려면 실업률이 올라야 되며 실업률이 올라면 침체가 와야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종종 전해드렸던 인플레이션이 떨어지려면 결국 노동시장이 둔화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러한 논지의 중점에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미셸 CIO는 아까 이제 연말에 금리 인상을 재개할 수도 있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최종금리가 잘못하면 6%까지 갈 수도 있다. 그런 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보면 1988년 이후에 5번의 금리 인상 주기가 있었는데 4번이 침체로 끝났다. 예외가 1994년이었는데 올해는 1994년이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좀 안타까운 얘기지만 그래서 결국 궁극적으로 결국 경기 침체가 올 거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제가 초반에 잠깐 말씀드렸지만 오늘 좀 중요한 거는 이제 일본은행 BOJ 거기가 이제 수익률 곡선 통제 이걸 뭐 좀 예측이 여러 가지죠. 그냥 가장 기본으로는 뭐 그냥 둘 거라는 예측이 있고 좀 밴드 지금 지난번에 0.25에서 0.5까지 폭을 높였는데 그걸 더 높일 수 있다. 그리고 좀 더 세게 나오면 아예 폐지할 수 있다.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JP모건 자산운용에서는 만약 이제 수익률 곡선 통제 이 YCC를 폐지하면 일본 국채금리가 1%까지 치솟을 수 있다. 그리고 엄청난 엔화 강세가 나올 수 있다. 단순히 이제 일본 국채금리 1% 오르고 엔화 강세에 이거보다는 이게 글로벌 금융시장 그리고 미국 시장에 미칠 파급력 이게 중요합니다. NK 트레이드 이런 걸 제가 말씀드렸었잖아요. 그 연장선입니다. 일본 국채금리가 1%까지 오르면 해외 나가 있는 일본 자금들이 대거 썰물처럼 본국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다른 나라 이제 자산시장 가격이 급락할 수 있겠죠. 그리고 엔화 강세 이것도 이제 어쨌든 자산시장에 엄청난 영향을 줄 것이고요. 그래서 이제 한국 시간으로 오늘 이제 BOJ에서 어떤 영향, 어떤 뭐 결과를 내놓는지 이걸 같이 한번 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꼭 당장 YCC를 폐지하지 않더라도 이렇게 좀 어쨌든 일본 국채금리 상승이 글로벌 자산시장에 막대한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점 계속 같이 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추가로 이제 뭐 침체 관련해서는 오늘 이제 뉴욕 엠파이어 스테이트 제조업 지수 이게 나왔는데 예상보다 훨씬 많이 하락했습니다. 그러니까 지난해 12월이 지난해 12월보다 21.7포인트 거의 22포인트 하락한 마이너스 32.9를 기록했어요.
코로나 직후인 2020년 5월 이후 최악이라고 하거든요. 요걸 이제 그래프로 좀 보시면요. 요게 이제 좀 음영이 있는 요 회색 부분이 경기 침체, 이건 2008년 글로벌 금융이고 요거는 이제 코로나 침체 때거든요. 지금 요 상황이 대충 요 끝에 부분이 요 정도 와 있으니까 말단 부분을 놓고 보면 뭐 코로나 침체 때까지는 아니어도 대충 뭐 2008년 금융위기 때 약간 비슷하게 조금 더 높긴 하지만 비슷하게 그 정도까지는 왔다. 그런 모습이 좀 보입니다. 그래서 이제 사실은 다보스 포럼에서도 비슷한 내용들이 많았어요. 제가 사실은 그 지난주 이제 그 이번 연휴가 있기 전에 마지막으로 전해드린 게 경기 침체 논쟁이 좀 많이 커지고 있다. 연착륙 기대가 커지고 있다고 말씀드렸었는데, 그 이제 주말을 거치면서 다보스 포럼에서는 침체 관련 내용들이 훨씬 더 많았습니다. 훨씬 더 많았어요. 그래서 이제 뭐 다보스 포럼에서 공개한 뭐 설문조사 이런 것들을 보면 글로벌 침체에 빠질 가능성이 높다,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왔다는 거. 이거는 뭐 이제 어제 기사 좀 많이 나왔으니까 보셨을 테고, 그리고 이제 결과적으로는 계속 나오는 게 노동시장 둔화가 좀 필요할 거다, 이런 얘기들이 있다는 거. 이제 브리지워터 공동 CIO가 그런 얘기 했다는 거. 이건 참고삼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쨌든 이제 오늘 좀 전반적으로 좀 시장에 영향을 준 것 중에 하나도 이제 유럽중앙은행 수석 이코노미스트가 금리를 더 올려야 된다. 중앙은행 ECB가 금리를 더 올려야 된다. 제한적 수준을 더 올려야 된다. 이런 얘기를 했다는 거. 그런 것도 하나 있습니다. 이것도 같이 좀 보실 필요가 있고, 독일은 어쨌든 올해 경기 침체가 예상된다. 독일 산업연맹이 마이너스 0.3% 예상을 했고요. 약간 재밌는 게 울라프 숄츠 독일 총리는 블룸버그 TV랑 인터뷰하면서 경기 침체를 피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재무장관은 CNBC랑 인터뷰하면서 완만한 경기 침체에 빠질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이럴 경우에는 누구 말이 좀 더 맞느냐? 재무장관 말을 조금 더 믿으시는 게 맞습니다. 왜냐하면 총리는 당연히 한 나라를 대표하고 전체적인 큰 그림을 보지만 어쨌든 이런 경기 부분이나 이런 거에 있어서는 조금 더 재무장관이 더 전문성이 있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총리 같은 경우에는 뭐 전체적으로 이제 뭐 다 대표하기 때문에 약간의 그런 의지 부분 이걸 조금 더 강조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침체에 빠지지 않도록 노력하겠다, 그런 의지를 좀 더 강조할 수 있는 자리거든요. 뭐 그거 약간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한국으로 따지면 뭐 기획재정부 장관은 올해 좀 힘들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만, 대통령은 힘들지만 플러스 성장을 위해서 노력하겠다. 플러스 성장 충분히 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맞는 거예요. 실제로도 이렇게 역할이 좀 나눠져 있다고 볼 수도 있고요. 그래서 조금 더 이제 저희가 필요한 실무적인 부분을 들어가면 재무장관 좀 얘기를 들어보는 게 조금 더 맞을 수 있다. 이런 얘기 좀 전해드리고요.
추가로 오늘 이제 다우지수에 영향을 많이 준 이제 골드만삭스 뭐 세부 실적 같은 거는 나중에 이제 보시면 아시니까 알 수 있고, 이게 이제 투자은행 실적도 좀 중요한 게 자본시장 활동이 좀 많이 줄어들고 있다. 즉 기업들도 자금 조달이나 이런 부분을 많이 약해지고 있다. 그 얘기는 투자나 이런 것도 많이 줄어든다 이런 뜻으로 해석할 수 있잖아요. M&A와 기업 공개 이런 게 많이 줄어든다고 하는 거니까 이 얘기는 경기 둔화 그리고 금리 인상 때문에 이런 행동이 많이 줄어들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꼭 상업은행뿐만 아니라 즉 CB들뿐만 아니라 IB 실적을 봐도 전체적인 기업 활동, 그 다음에 앞으로의 경기 전망 이런 걸 할 수 있다는 측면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골드만삭스의 실적이 나름 의미가 있는 것이다. 그렇게 해석을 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이제 모건스탠리는 오늘 좀 월가 예상보다는 실적이 좀 좋았어요. 그래서 이제 주가도 많이 올랐거든요. 주가도 한 뭐 오늘 꽤 뛰어서 5% 넘게 한 6% 가까이 뛰었거든요. 하지만 이제 모건스탠리도 투자은행 부분은 전년 동기 대비 실적이 마이너스 49%다. 엄청나게 급감한 거죠. 그래서 이제 전반적으로 자본시장 활동이 많이 위축되고 있다. 그런 부분은 새겨둘 필요가 있겠습니다. 물론 이제 모건스탠리 CEO는 뭐 금리 인상만 중단되면 상황이 더 좋아질 수 있다. 그런 얘기 했고, 뭐 ECB에서도 유로존이 뭐 생각보다는 좋다. 그런 얘기. 글로벌 경기 침체 피할 수 있다. 이런 전망도 있다는 거. 이 부분은 같이 좀 보실 필요가 있겠지만, 제가 이제 모두에 말씀드렸지만 인플레이션이 아직 끝난 게 아니라는 점. 그거에 좀 최근 둔화하는데 너무 이제 그쪽에 너무, 너무 몰입하게 되면 아무래도 좀 리스크가 너무 커질 수 있다는 점, 그 부분이 중요하겠습니다. 중국 경제 활동 재개는 계속 지금 양쪽 측면이 맞서고 있기 때문에 실제 어떻게 될지는 좀 상황을 좀 봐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것도 이제 어제 좀 나왔던 얘기인데 이것 좀 중요한 얘기라서 다시 한번 짚어드리려고 해요. 중국의 인구가 감소하고 있다. 이거 좀 상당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실제로 이제 중국 정부가 뭐 통계를 좀 믿을 수 없기 때문에 실제로는 더 줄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들긴 하는데, 지난해 성장이 뭐 2.9%다. 이것도 중요하지만 중국 인구 감소한다는 거는 이제 중국뿐만 아니라 글로벌 경제에 큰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미중 관계에서도 굉장히 큰 영향이 있어요. 사실은 이제 경제가 성장하려면 노동 공급이 증가하거나 생산성이 급격히 증가하거나 뭐 둘 중에 하나인데, 노동력 증가가 좀 사실은 좀 쉽죠. 노동력 증가가 좀 쉬워요. 생산성 증가는 사실 어렵잖아요, 지금. 예. 그래서 이제 노동력 증가가 쉬운데 중국의 노동력이 줄고 있다. 이 얘기는 굉장히 큰 중국 경제뿐만 아니라 글로벌 경제에도 중국에 수출하는 나라 되게 많잖아요. 뭐 독일도 그렇고 뭐 한국도 마찬가지고요. 중국에 수출하는 나라도 많고 원자재 중국에 수출하는 나라들도 많고, 그래서 이제 이런 나라들은 경제 성장률이 떨어질 수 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부분은 중국의 성장이 둔화하면 미중 대결에서 중국이 미국을 조만간 따라잡을 것이다. 이런 전망이 어려워질 수 있다. 이 부분이 있어요. 이 얘기는 이제 모든 많은 나라들에 있어서 전략적 결정이나 이런 부분을 할 때 미중에서 어떤 선택을 할 것이냐, 뭐 꼭 정해진 건 아닙니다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참고가 되겠죠. 예. 중국 성장이 근본적으로 둔화하고 있다. 그리고 사실 아시아 국가들 좀 그렇지만 중국도 이제 좀 생활 수준이 많이 올라오면서 한 번 안 낳기 시작하면 이게 확 줄어들 수 있거든요. 아시아 국가들은 좀 그런 측면이 있죠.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히스패닉 이민도 많고 히스패닉 분들은 아이들을 많이 낳는 편이에요. 이제 천주교를 믿는 특성도 있고 뭐 3명, 5명. 미국 이제 백인 가정들도 애를 이제 많이 안 낳긴 하는데 예전만큼. 하지만 이제 백인 가정들도 뭐 3명 이상 낳는 경우도 많고. 하지만 이제 아시아 국가들 같은 경우에는 한번 이게 자리를 잡으면 갑자기 너무 급격하게 고령화가 되는 측면들이 있죠. 한국도 그랬고요. 그래서 조금 중국의 앞으로의 경제 성장, 미래 이거는 좀 굉장히 중요한 지금 시점이 와 있다. 인구 감소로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 와 있다. 이 부분이 중요하겠습니다. 이건 좀 큰 그림이지만 어쨌든 다시 말씀드리면 그 글로벌 연착륙 기대, 인플레이션 둔화 기대에도 아직은 다 전쟁이 끝난, 인플레이션과 전쟁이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조심해서 봐야 된다. 그런 의미겠습니다. 그리고 큰 그림으로서는 중국의 경제 인구가 감소하면서 글로벌 경제 성장에도 조금 문제가 있을 수 있다. 그런 얘기고요. 변동성 지수, 이건 뭐 최근에 워낙 이게 좀 어떻게 봐야 될지 잘 월가도 헷갈리고 예전만큼 이제 옵션 거래를 안 한다는 얘기도 있고 뭐 자체가 뭐 시장이 안 좋으니까요. 뭐 여러 가지 얘기들이 있는데 어쨌든 뭐 이날도 19 이하를 뭐 20 밑을 밑돌았죠. 뭐 19 뭐 19대로 왔다 갔다 하면서. 그래서 이제 크레딧 스위스가 최근 5년치를 분석해 본 결과 VIX가 20을 밑돌면 향후 3개월 동안 S&P 500의 수익이 거의 없었다. 즉 먹을 게 거의 없다. 쉽게 얘기해서 그런 얘기죠. 자, 안 좋은 신호라는 겁니다. CNBC는 이렇게 보기도 했어요. 20을 밑돌면 더 많은 시장 변동성과 잠재적으로 더 많이 떨어질 수 있는 부분이 있을 수 있다. 지금 상황에서는요. 그런 의미들이 있었고, 대신 이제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침체 전망은 조금 줄어들었다. 침체 예상도 피크를 지났다. 77%가 68%로 줄어들었으니까요. 하지만 침체 전망은 여전하다는 거. 그리고 이제 지난주 말에 그 연착륙 기대가 많이 높아졌지만 다보스포럼 이후로 주말에 다보스포럼 지나면서 전반적으로 좀 침체 얘기가 다시 또 조금 많이 나온다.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마이크 윌슨 좀 약사론자긴 하지만 좀 봐둘 게 부분이 있어요. 이런 부분입니다. 경기 침체가 있든 없든 마진과 어닝 측면에서는 상당히 실망스러울 수 있다. 앞으로. 약세장 베어 마켓은 거울의 방 같아서, 거울의 방이 이제 뭐 거울 뭐 잔뜩 있는 방 뭐 이런 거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hall of 뭐 미러라고 돼 있긴 하던데 뭐 해석할 때는 제가 그냥 거울의 방이라고 했어요. 거울의 방 같아서 거울이 막 잔뜩 여기저기 막 제 주변을 다 둘러싸고 있는 방 이제 들어가 보신 적 있잖아요. 근데 들어가면 이제 가끔씩 통로가 아닌데 통로 가다 이제 부딪히기도 하고 그렇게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투자자들은 이런 상황에서는 약세장은 거울의 방 같아서 투자자들을 속이도록 설계돼 있고 그들의 돈을 가져간다.
여기 투자자입니다. 우리는 투자자들에게 지금 펀더멘탈에 집중하고 잘못된 환영, 각 거울에 비친 잘못된 뭐 모습이죠. 그거를 무시하라고 조언하고 있다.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짜 새벽이랑 좀 약간 상통한 의미 같아서 제가 또 가져왔습니다. 요것도 하나 보실 필요가 있는데 어쨌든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 지금 부동산 펀드에서 인출 대기 자금이 한 200억 달러 된다. 지난해 이제 블랙스톤에서 이제 한번 환매 제한 사태 한번 벌어진 적이 있었잖아요. 단기 유동성 문제라고 좀 결론이 나긴 했지만 올해 부동산이 더 나빠지고 안 좋아지면 이 문제가 좀 더 커질 수 있죠. 200억 달러 규모면 그때 아마 블랙스톤이 한 1200억 달러인가 그랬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로고프 얘기를 잠깐 더 한번 보시죠. 로고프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내가 생각하는 것처럼 금리가 한동안 높으면 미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주택시장에서 추가 하락이 있을 거다. 확실히 수년에 걸쳐서 10%가 더 빠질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10%가 더 빠질 수 있다. 그러니까 조금 리스크 요인들이 될 수 있겠죠. 오늘 이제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 존 윌리엄스 뉴욕 연방준비은행 총재가 스피치가 있었는데 특별한 얘기는 없었다. 그런 게 있고 내일 이제 12월 PPI가 나옵니다. 제가 이제 오후에 한번 뽑아봤더니 전년 대비 6.8%, 전월 대비는 마이너스 0.1%, 마이너스가 또 예상됩니다. 근원으로는 5.6%, 아니 0.1% 이렇게 예상이 되는데 지금 수준에선, 지금 상황에서는 인플레이션이 예상대로 떨어지거나 더 떨어지면 좋다. 당연히 좋죠. 당연히 좋은데 조금 더 떨어지더라도 다 끝난 게 아니다. 긴축이 좀 지속할 가능성이 있고 경기 침체 우려도 여전하다. 이런 게 좀 중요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자꾸 리스크 요인을 많이 알려드려서 그게 좀 너무 이제 비관적이 아니냐 이렇게 보시는 분들도 있지만 리스크 요인은 많이 알면 알수록 좋은 것 같습니다. 너무 리스크 요인에 빠지면 안 되겠지만 이런 리스크 요인을 알고 계셔야 당황할 일이 줄어들잖아요. 갑자기 뭐 다시 인플레가 오른다든지 그런 일은 뭐 기대하면 안 되겠지만 아니면 이제 너무 견고하다든지 그런 리스크 요인을 좀 줄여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꼭 잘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기본 방송은 여기까지고요. 예, 그래서 혹시 질문 내용 있으시거나 이제 공유할 내용 있으시면 제가 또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그 뭐 특별한 내용 없으시면 내일 또 이제 PPI 나오니까 내일 또 위해서 대비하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일 또 찾아뵐 수 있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